부용산 오리길에
내 누이를 부용산 야트막한 산 언저리에 묻고 온 날 쓴 시가 있어. 스물네 살에 혼이 되어버린 내 누이와 열다섯에 영혼으로 부서져버린 정의를 위해서 내 그 시를 바치겠네.
고마우리. 고마워. 부용산 오리길에 부용산 오리길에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잔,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솔밭 사이사이로.
부용산 오리길에 잠 솔바사 회오리 바람 타고 간다는 말 한마디 없이 나는 가고 말았구나. 피어나지 못한 채 붉은 장미는 시들어지고 부용산 산허리에 하늘만 푸르러 푸르러.
아이 근데 자네 그 녀석 들었는가?
뭐냐고요?
아 글씨 짜그 그 여수에서 반란을 일으킨 군인들 말이요.
그 군인들이 왜요? 다 토벌돼갖고 죽어버렸잖아요. 아, 들어본 게 지그들 대장 죽여가면서 팍터지를 했다더구먼요.
아이고 그것이 아니오. 그 아무것도 모름시로.
깜짝이야.
자 그게 어찌 된 것이냐 하면 저그 그 제주도에서 사삼 사건이 터졌는데 아 여수에 있는 군인들 보고 가서 그 사람들을 죽여라 하고 명령이 떨어진 것이오. 그런데 이 군인들이 좀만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요거는 이 우리 동족을 우리가 죽여야 된다는 말이거든? 아니 왜 우리가 군인이 되어갖고 너네 나라 사람도 아니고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우리나라 백성들을 죽여야 되느냐? 우리가 우리 백성들을 지키려고 군인이 되었지 우리 동족을 죽이려고 군인이 되지 않았다! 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지. 그래서 우리는 동족끼리는 피를 볼 수 없다! 하고 그 명령을 내린 대장의 모가지를 따고 반란을 일으킨 것이랴.
아따, 그러면 잘한 것이네.
아따 허벌나게 잘한 것이지.
아니 근데 어째서 우리 군인한테 우리 백성들을 죽이라고 한디요? 이런, 이거 완전 개호로 잡놈들의 전성시대구만 이거.
아이고 뭐 뭐시라는 거야? 남의 막걸리. 아이고 막걸리가 쏟아지겠네 참말로. 아따.
시는 아무나 쓰는 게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여보. 정말 미안해. 미안해.
깊이 어둠 속에서 반달 보는 날 바람에 실로 뜨던 날 그때 내 양 어르고 떠나던 날 비여도 내 맘 뜨던 말 새들이 하나 둘 겨울로 돌아와.
살얼음 간신히나 감저편으로 건네주.
이제 시집 원고도 남아있지 않아. 시집 한 권 못 내고 난 시인도 아니었어.
그래도 남은 사람은 살아야지. 어떻게든 살아야지, 이 사람아.
자유롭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예쁜 밖에는 달빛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가며 살자.
야, 이 노래 진짜 할아버지가 만든 겁니까?
이 길에 이 할아버지가 만들었단다.
아, 야.
김소월이란 시인이 쓴 시에 콩나물 대가리 하나, 콩나물 대가리 하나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단다.
고향이 나주라고 했었죠?
<laughs> 예. 전쟁 터지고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월북했습니다. 평생 고향 생각뿐입니다. 전 더 이상 작곡을 하지 못한 채 그저 늙어갈 뿐이지요.
언젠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글쎄요, 전 돌아가지 못할 겁니다.
할아버지, 아, 너무 슬퍼하지 마시라요. 저, 제가 쓴 시 읽어드릴까요?
음, 네가 시도 쓸 줄 아니?
아, 그럼요. <laughs> 잘 들어보시라요.
<laughs> 예, 그래 그래.
<laughs> 이 세상에 없는 세상. 할아버지가 새 두드려 구름 부르네. 녹슨 철조망 넘어 하얀 나비가 날아오네. 소나무 송아지와 팥달나무 강아지가 구름 속에서 놀고 있네. 무쇠로 만든 수탉이 꼬리 흔들고 느티나무 장승이 하늘보다 넓은 운동장으로 달려나가네. 커다란 눈 깜빡거리는 오후의 개종승에를 짊어진 하느님보다 늙은 화가가 이 세상에 없는 세상 그리고 있네.
끝!
<laughs> 그래, 시를 아주 잘 쓰는구나.
아, 할아버지, 이 시도 노래로 만들어주시나요?
에, 그래.
할아버지 귀찮게 하면 안 되지.
저런, 애가 기침을 그 애 아프지 않게 잘 좀 돌봐줘요.
예.
그래, 네 이름이 뭐니?
정희예요? 김정희?
이제 그만 가야지.
엥?
정희라고. 김정희. 정희야, 잘 살아. 보고 잡구나.
선생님. <laughs>
어, 그래, 왔구나. 왔어. <laughs> 그래, 밥은 잘 먹고 다니고 어디 아픈 곳은 없고.
저 이제 배고프지도 아프지도 않아요, 선생님?
어. <laughs> 그래, 그거 참 다행이다, 다행이야. <laughs>
우와, 많이 늙으셨어요.
넌 예전 그대로구나. 여전히 예뻐.
선생님이 예뻐해 주신 덕분에 하나도 안 변했나 봐요. <laughs>
너 떠나고 나서 좀 외로웠다.
죄송해요. 저 때문에. 선생님 삶을 힘들게 했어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아무렇지도 않단다. <laughs> 내가 겁이 많아서 미안하구나. 유리창에 흘러내리는 흰 눈을 치우며 어두운 창의 뒤편에 골목하다 보면 다다를 수 없는 자리마다 오래된 사람의 발자국이 보이네. 삼층 석탑 구름이 무너져 삼월 하늘에 눈이 내리네.
부용산은 벌교읍에 위치한 작고 어여쁜 동산이다. 높이는 해발 백구십이 미터이며 해마다 봄이면 내 누이의 무덤가에 예쁜 꽃들이 피고 봄바람에 몸 흔들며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내 누이는 더 이상 아프지도 않고 새소리, 바람소리 들으며 늙은 나를 기다리고 있다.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laughs> 아이고 선생님, 한국으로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철 받으세요.
누구세요?
<laughs> 예? 아이고 선생님, 저 기억 안 나세요? 아이고 왜 목포중학교 계실 때 그 애길장 해 밝은 낮에 바위에 홀로 누워 긴 연필 옆에 차고.
그, 그 꼴통!
<laughs> 맞습니다. 활동입니다. <laughs> 선생님, 한국으로 돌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로 떠났으니 다시 시로 돌아와야 할 것 같은데. 어, 여기 부용산 이 절 가사야.
드디어 세상에 부용산 노래가 다시 빛을 되찾겠네요. <laughs>
우리는 모두 수많은 실수를 거듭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시인의 말처럼 수많은 실수 속에서 겨우 사랑을 배운다는 말을 저는 오늘 다시 생각해 봅니다. 사랑한다는 마음, 순수 그 자체의 마음, 그건 아이들의 마음이 아닐까요?
저는 아이들의 웃음을 보며 제 누이의 웃음을 다시 떠올렸고 서랍 속에서 연필심, 연필을 꺼내 연필심을 사각사각 깎아보고 싶어졌습니다. 부용산의 이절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어두운 시절은 가고 사람들은 갔어도 부용산은 늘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솔밭 사이사이로 회오리 바람 타고
이건 쇠뜨기, 모심풀, 소리쟁이, 어, 호마이, 명아주, 말랭이, 냉이, 머위, 주걱개망초, 흰쓴마귀.
이건 참죽나무, 헛다리나무, 미역줄나무, 고들빼기. <laughs>
하나도 안 잊었구나.
제가 누워있는 곳이고 제 몸에 돋아난 풀인데 어떻게 잊겠어요.
너 불러오는데 참 오래 걸렸어. 미안하다.
여러 해살이 하라고 하셨잖아요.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햇볕이 참 좋았어요.
그래, 부용산엔 여러 해살이 풀이 참 많다. 많어.